지금 이 순간 머릿속이 복잡하고 마음이 어지럽다면 우리 잠시 멈춰봅시다. 눈을 감고 호흡을 따라가며 깊은 고요 속으로 들어갑니다. 반야심경의 지혜는 고통이 어디서 시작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흘러 사라지는지 조용히 비춰줍니다. 색즉시공, 공즉시색. 형상 있는 모든 것은 고정된 실체가 없습니다. 비어 있다는 말은 텅 비어 없다는 뜻이 아니라 잡히지 않고 서로 기대어 있다는 뜻입니다. 숨도 그렇습니다. 들어오고 나갑니다. 흐름만 남고 붙잡을 실체는 없습니다. 구름도 그렇습니다. 떠오르고 흩어지고 다시 모였다가 사라집니다. 모든 존재는 그렇게 찰나마다 변합니다. 그러므로 한순간도 그대로 머무르지 않습니다. 조견오온개공. 다섯 무더기가 비어 있음을 보라. 몸과 느낌, 생각과 습관, 그리고 알아차림까지. 우리는 이것들을 나라고 부르며 묶지만 자세히 보면 모두 흘러갑니다. 몸은 변하고 느낌은 바뀌고 생각은 머물지 않으며 의식은 파도처럼 일어났다 가라앉습니다. 나라고 믿었던 것들이 흩어지는 모습을 볼 때 고통은 조금씩 가벼워집니다. 붙잡을 손잡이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무안이비설신의.
눈도, 귀도, 코도, 혀도, 몸도, 마음도 고정된 실체가 아닙니다. 무색 성향 미촉법. 보는 대상도, 듣는 소리도, 맡는 향기도, 맛보는 감각도, 만지는 느낌도, 떠오르는 생각도 본래 비어 있습니다. 만남은 단지 조건이 모였다가 흩어지는 과정일 뿐입니다. 그 과정에 나라는 딱지를 붙이지 않을 때 마음은 덜 걸리고 조금 더 자유로워집니다. 무무명, 역무무명진. 무명에서 노사까지 시작도 끝도 붙잡을 수 없습니다. 모든 사슬은 인연을 따라 생겨나고 인연을 따라 사라집니다. 우리는 그것을 굳게 붙들어 고정하려 하지만 그럴수록 더 무겁고 더 괴로워집니다. 사슬을 사슬로만 보지 않을 때 그 무게는 사라집니다. 연기의 사슬은 본래 빈 울림일 뿐입니다. 무고집멸도, 고통도, 그 원인도, 그 멸함도, 그 길도 없다. 이것은 부정이 아닙니다. 오히려 집착을 풀게 하는 지혜의 선언입니다. 고통이라는 이름, 원인이라는 이름, 길이라는 이름, 그 이름들은 때로 우리를 돕지만 다시 그 이름에 매이면 또 다른 굴레가 됩니다. 이름을 놓아줄 때 우리는 조금 더 가벼워집니다. 이무소득고 얻을 것이 없음을 알 때 보살은 반야의 지혜에 의지하여 마음에 걸림이 없습니다. 심무가애, 걸림이 없으니 무유공포, 두려움도 없습니다. 걸림이 없고 두려움이 없을 때 원리 전도몽상, 뒤집힌 꿈에서 멀어지고 구경열반, 마침내 고요에 이릅니다. 이 고요함은 세상에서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깨어나는 것입니다. 이제 진언을 따라 읊어봅니다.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한 음절마다 마음이 가볍게 흘러갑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마음에 작은 평온이 오래 머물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함께 나눠주세요.